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 공사화 추진 중단 촉구 건의안을 낭독하겠습니다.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 공사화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 전북 이전을 명시한 정부의 대국민 약속이 파행되고 국가의, 국가의 신의가 곤두박질칠 위기에 처했다. 최근 정부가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 공사화 추진 의욕을 드러내며 사실상 전북 이전을 무력화하고 있다. 정부는 국민연금공단 신입 이사장에 기금운용본부의 독립공사화를 적극 주장해온 문형표 전 보건복지부 장관을 임명하여 기금운용본부의 조직 개편을 공포하는가 하면 정진엽 현 보건복지부 장관은 기금운용본부 공사화는 정부 방침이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있다. 기금운용본부 전북 이전을 거듭 강조해온 정부의 일방적인 약속 파기와 불통의 행정에 전북도민은, 전북도민은 통분을 금할 수 없다. 박근혜 대통령은 후보 시절 기금본부 전북 이전은 국가균형 발전 차원에서 반드시 필요한 사안이라 강조했고 당시 새누리당 총, 총괄선거대책본부장이던 김무성 의원도 기금본부를 전북으로 유치하겠다고 약속했다. 또한 대선 기간 동안 전주 시내 거리 곳곳에 휘날리던 현수막 속에 박 대통령의 얼굴 옆으로 국민연금기금운용본부 전북 이전 약속이 버젓이 나붙었던 사실을 우리 모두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다. 그럼에도 정부가 기금운용본부의 소재를 전북으로 명시한 현 국민연금 개정안을 뜯어고쳐서라도 또다시 약속을 뒤집으라 하니 정부 설립의 근간인 대선 공약을 스스로 부정하고 도민의 신뢰를 우롱하는 처사가 아닐 수 없다. 더구나 기금운용본부는 전북도민이 천근같이 믿었던 엘에이치 본사 이전 약속이 전 진주 일괄 이전이라는 참담한 결과로 뒤돌아올 때 절망스러운 도민의 마음을 위로해준 작은 희망이 씨앗이, 씨앗이 아니던가. 우리는 이처럼 계속되는 지역 차별 정책과 대국민 약속마저 저버리는 정부의 불신행정에 깊이 분노하며 전북 발전과 미래를 뒤흔드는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 공사화 추진을 즉각 중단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아울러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 공사화를 계속 강행할 경우 우리 지역 정치권과 전북도민 모두가 나서서 결사적으로 저지할 것을 천명하는 바이다. 이천십육 년 삼월 구일 장수근의 의원 일동.